내가 하는 경험을 내가 설명을 하려고 하는데 저 사람이 내 말을 알아듣는 것 같다는 게 기적인 거지 내 경험이 설명이 안 되네 하는 게 기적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흔히 하고 계시는 굉장히 많은 체험들이 뭐냐면, 아, 붓다의 이야기가 이 뜻이네. 내가 겪어보니까 그렇네. 뭐 역사적으로도 그랬고 실제로 10명이 앉아있으면 10명이 생각하는 붓다가 그래서 다 다릅니다. 그런데 설명을 하려고 그러면 그게 잘 안 돼요. 그러면 그걸 물어보면 뭐라고 대답하냐면 심오하다 이렇게 <laughs> 대답해요. 근데 심오하다는 말은 사실은 모르겠다는 말을 포장을 하는 건데요. 인도에서 말하는 검비라라는 뜻은 무슨 뜻이냐면 겉에 물결이 일더라도 그 안에 있는 진짜 물은 움직이지 않는다라는 뜻을 담아서 쓰는 표현입니다. 인간은 왜 고생스럽게 살지? 이렇게 물으면 붓다의 대답은 아주 간단해요. 딱 세 가지 때문이야 라고 대답합니다. 뭐다? 네가 좋아하는 게 있어. 그리고 네가 싫어하는 게 있어. 근데 좋아하는 만큼 딱 필요한 만큼만 좋아하는 걸 하면 되는데 그 좋아하는 것 때문에 요즘 말로 오버한다고 그러죠. 너무너무너무 쏠려간다는 거예요. 그런데 자, 더 중요한 건 뭐다? 좋아하고 싫어하는 것에 빠지고 나면 문제는 합당한 만큼만 그것을 하는 게 아니라 그 이상을 너무너무너무 쏠려간다는 거예요. 그걸 모화라고 그럽니다. 즉 앞이 안 보인다는 뜻이에요. 이거를 여러분들이 이제 중국을 통해서 불교를 배우다 보니까 탐진치라고 배워요. 그건 아니고요. 당신이 좋아하는 것, 만족하는 것, 그 무엇을 얻더라도 그것을 얻었던 순간에 생기는 그 기준치는 영원히 유지하지 못한다는 이야기예요. 모든 만족은 모든 불만족을 필연적으로 동반한다. 이게 붓다의 진단입니다. 그래서 인생은 고생이다. 이 전승은 붓다가 적은 것도 아니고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붓다가 살았던 시대에는 실제로 인도에 문자가 사용되고 있지 않았습니다. 붓다가 생존했던 시기는 아마도 기원전 한 500년 전후일 텐데요. 정확한 것은 잘 모릅니다. 그 당시에 어떤 흐름들이 생겨나냐면요. 그 인도 아리안 문화와 섞인 묘한 종교 전통들이 만들어지는데 그거를 우리가 슈라마나라고 불러요. 그걸 사문이라고 번역합니다. 이 사문이라는 말은 무슨 뜻이냐면 고생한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안 해도 되는 고생을 사서 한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집이 있는데 길거리에 나가서 자고 이 슈라마나 전통이 지금까지 살아남은 것이 딱 두 개가 있습니다. 하나는 자이나교, 하나는 불교입니다. 그러니까 자이나교도들이 가장 크게 지켜야 되는 항목이 뭐냐면 불살생입니다. 그래서 자이나교도들은 뿌리 채소도 먹지 않습니다. 채식을 하는 건 당연하고요. 그거를 아트만, 자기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저거를 아라고 번역을 해서 여러분들이 불교 전통 그러면 무아 이렇게 배우는 그겁니다. 자, 그럴 때 이 원자 단위의 지바에 어떤 알들이 또 원자 크기로 와서 달라붙어요. 여기 보시면 시커먼 까르마가 있고 하얀 까르마가 있죠. 저걸 붙이는 방법이 세 가지예요. 뭐냐면 행동으로 붙이는 거야 누구를 때리거나 나쁜 일을 하는 건데 말로도 저렇게 좋은 내지는 나쁜 까르마를 붙일 수 있어요. 좋은 말을 하거나 나쁜 말을 하면. 근데 더 어려운 건 뭐냐면 생각이에요. 좋은 일을 많이 해서 크게 세게 하면 나쁜 일이 이렇게 다 이렇게 같이 상쇄가 되는 거 아니야? 그렇지 않습니다. 좋은 건 좋은 것대로 처리하고 나쁜 건 나쁜 것대로 처리돼야 됩니다. 그러니까 무슨 이야기냐? 여기 쌓여있는 이 엄청난 나쁜 까르마를 처리하기 위해서 고통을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고통을 받는 겁니다. 붓다도 까르마와 아트만을 이 방식으로 이해하고 있었습니다. 후대 불교가 철학 이론으로 만들어지면서 나오는 이야기하고는 아예 다른 이야기입니다. 종단이 만들어지면 어떻게 됩니까? 항상 해결해야 되는 문제들이 생겨요. 예를 들어서 전쟁이 일어났는데 전쟁 참여를 거부한 사람들이 출가를 하겠다고 우르르 달려오면 붓다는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됩니까? 붓다는 어떻게 결정을 했다? <laughs> 받지 마라. 그러니까 저렇게 병역 기피의 수단으로 출가를 시작을 하게 되면 국가 권력의 징계를 받게 되니까 우리 그 출가 공동체의 유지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 그런 문제에 대해서 붓다가 피할 수가 없어요. 대답을 줘야 돼요. 그 사건에 당해서 붓다가 했던 설명을 해주는 겁니다. 이런 모든 설명들을 합쳐서 우리가 다르마라고 불러요. 다르마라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규범 체계를 이야기합니다. 여러분들은 현대적인 종교, 특히 한국 기준으로 생각을 하시니까 개인적인 세계관을 자꾸 생각을 하세요. 그거는 아닙니다. 실제로 붓다가 고행을 한 다음에 해탈에 들어가기 전에 발상의 전환을 일으킵니다. 그 발상의 전환이 뭐냐면 바로 이 길이 아닌가 봐라고 생각을 했을 때 어릴 적 기억을 떠올려요. 아버지가 들에서 일할 때 나무 아래에서 나는 어린아이로 쉬고 있었는데 너무 행복했다. 행복했는데 이유가 없었어요. 즉 내가 어떤 걸 얻어서 내가 어떤 걸 좋아해서 행복한 게 아니라 그냥 행복했어요. 그래서 붓다가 이뤄낸 전환은 무엇이다? 바로 고생을 해야 해탈로 간다는 기본 전제를 던져버린 거예요. 그래서 고행을 그만두고 붓다가 자기의 길을 찾기 시작합니다. 그거를 우리가 선정이라고 번역을 하는데 디아나가 정확하게 무슨 뜻인지 아는 사람은 전 세계에 아무도 없습니다. 붓다는 자기가 발견한 해탈로 가는 이 디아나를 뭐라고 생각했냐면 고생을 해서 해탈로 가는 길도 아니고 그렇다고 일반인들처럼 쾌락을 추구해서 즐겁게 살자는 것도 아니니까 딱 중간에 있는 굉장히 차별화된 자기만의 방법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자기의 방법을 중도라고 부른 거예요. 그래 제자들을 가르치면서 붓다가 느낀 게 있어요. 뭐냐? 진도가 너무나 달라요. 그리고 사람마다 받아들이는 게 너무나 달라요. 그래서 붓다 스스로는 처음에는 자기가 해탈을 했을 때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아므리따, 죽음이 없는 것, 불사를 얻었다라고 설명을 해요. 남들이 잘 알아듣는 방식으로 설명할 수 있는 요령을 터득을 하고 그 요령으로 붓다가 마지막에 채택을 한 게 뭐냐면 바로 이 네 가지 설명의 틀입니다. 다 고생이다. 그 고생이 생기는 원인이 있고 그 고생이 없어지는 길이 있어서 그 길을 이렇게 이렇게 만들면 해결이 된다. 사성제라고 하는 틀 안에서 자기의 가르침을 펼치게 됩니다. 붓다 당시에 붓다가 했던 이야기는 이겁니다. 자, 까르마를 안 모으는 방법을 열심히 고민을 해봐라. 이 상황이 장난이 아니구나. 그래서 똑바로 의사결정을 하면 뭐가 된다? 출가를 안 할 수가 없다. 그러니까 역사적으로 말해서 여기 계신 분들 중에 출가를 안 하신 분들은 팔정도에 해당사항이 없어요. 그게 바로 니르바나예요. 그러니까 고통이 끝났다는 거예요. 아주 간단한 답입니다. 여러분들이 저기다가 장작을 넣지 않으면 불이 꺼집니다. 그러면 일단은 자, 고생을 해서 그걸 터는 길이 아닌 어떤 길을 가르쳤다고 그러는데 그게 뭡니까? 라고 하면 바로 이겁니다. 땅하를 없애라. 땅하를 없애면 어떻게 됩니까? 이거예요. 저렇게 마스크 쓰고 앉아서 머리털 뽑고 앉아서 멍청한 짓 하지 말고 핵심이 뭔지를 좀 봐라. 그걸 보는 지혜를 뿌라지냐라고 가르친 겁니다. 이게 그 당시 붓다가 인도 종교 전통들을 향해서 날렸던 혁신의 핵심입니다. 그리고 이게 불교의 가장 큰 매력이었고 불교의 핵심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불교를 통해서 배워야 되는 건 사실은 뜨리시나를 없애는 겁니다.